Say 짠해, hey, 짠해.
짠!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어? 원샷. Say 짠해, hey, 짠해. 잔이 비었잖아 마 빨리 따라라라라. Say 짠해, hey.
안녕하세요. 혼자 어디까지 해봤니의 김지연입니다. 제가 지난주에는 남산 혼자 가서 자물쇠 채우고 오기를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2화 혼자 술 마시러 가기 프로젝트입니다. 그러면 가보실까요? 우선 1차로는 와인을 마시러 갈 거예요. 와인은 제대로 마셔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떨지 모르겠어요. 도착을 했어요. 와인 먹으러 도착을 했는데 간판도 예쁩니다.
메뉴 고르시겠어요?
아, 네, 잠시만요.
필요한 거 있으시면 벨 눌러주세요.
네. 친절하시네요. 감바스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안주. 그럼 와인은? 와인은 어차피 몰라가지고 아무거나 시켜도 되거든요. 기분에 어울리는 와인을 골라보라고 하시는 산뜻한 기분 좋아요. 사랑하고 있어요는 아니고요. 축하하는 날, 너무 피곤해요. 위로받고 싶어요. 취하고 싶어요. 너무 피곤해요. 고생했어 토닥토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감바스랑요.
네.
고생했어 토닥토닥 글라스로.
네, 토닥토닥 글라스 하나랑 감바스 하나 이렇게 준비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주문하신 와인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마셔볼까요? 저 와인 진짜 거의 처음이라 해도 무방할 이렇게 하시던데. <laughs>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요. 짠! 와인을 저처럼 이렇게 벌컥벌컥 마시는 게 맞긴 한가요? 아닌 것 같은데.
실례하겠습니다. 주문하신 감바스 나왔습니다. 철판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빵 같이 곁들여 드시면 돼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대박 맛있겠죠? 진짜 맛있겠죠? 먹어보도록 할게요. 맛있겠죠? 맛있겠죠?
저는 와인보단 감바스. 이건 그냥 기름일까요? 찍어 먹어볼게요. 그냥 안 찍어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면 <clears throat> 이 와인을 마지막으로 저는 2차로 넘어가겠습니다. 끝! 2차는 제가 좋아하는 맥주집이에요. 그 시험 기간에 알죠? 그 동기들이랑 눈 딱 마주치면 갔네? 갔네? 하고 가는 그런 곳인데 역광이네요. 역광. 따단. 그러면 2차 맥주집에 도착을 했으니 한번 메뉴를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주가 나왔으니까 먹어보도록 할게요. 마법의 살찌는 소스. 진짜 살이 아주 살 같은 건 중요하지 않아요. 너무 맛있어요. 괜찮아요. 맛있으니까. 진짜 너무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맛있겠죠? 맥주 500cc 끝. 따단.
쫀득쫀득 매콤매콤 매콤한 맛이 너무 좋아.
영롱하네요.
후루룩 후루룩 쫄깃쫄깃 고소한 치즈 맛이 너무 좋아.
짠.
먹고 싶다.
이게 혼술인지 혼밥인지 모르겠네요. <laughs> 아마 혼술을 하시는 분들 다 좀 막 지치시고 힘드신 분들이 혼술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저는 진짜 눈치 보지 않고 진짜 먹고 싶은 데 가서 먹고 싶은 안주 시키고 먹고 싶은 술 딱 시켜가지고 혼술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느샌가 재미있는 얘기도 없고 평소 자유롭지 않고
막 힘들고 지친데 막 그런 것까지 눈치 보는 거는 저는 아닌 것 같아가지고. 혼술 하시는 모든 분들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내 얼굴 옆이 이럴 때만 내 마음이 넓어져서 그냥 그런 날인가 보다 생각하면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지.
짠. 딱 감사합니다. 짠!
아무렇지 않다는 말이 정말 그런 줄만 알았었어.
혼술 좋아하시는 분들 고민하시지 말고 혼자 매장 오셔서 술 드셔도 진짜 괜찮고요. 저는 오늘 1화 남산 가서 자물쇠 채우기에 이어서 2화 혼술하기도 성공적으로 해냈습니다.
않겠지만 잘 어떠니?
또 3회에서 4회에서는 더 재밌는 혼자 할 수 있는 활동들 알려드릴 테니까요.
생각은 가끔이라도 이렇게 너에게 미안한
그러면 저희는 3화에서 만나요. 안녕!
행복하게 사니? 잘 지내? 좀 어떠니? 누군가 잘 해주는 사람은 있니? 이렇게 늦어버린 안부 인사.